뭔지 모르겠지만. 오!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자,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 저희 김유디의 최초, 거의 최초겠죠? 이제 웹캠이랑 함께합니다. 작은 악몽의 이제 후속작 리틀 나이트메어스 투 되겠습니다. 이 리틀 나이트메어스 투를 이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떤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죠. Let's play the game.
Check.
얘가 난이도가 좀 있는 애인 걸로 알거든요. 유튜브 영상을 이제 딴 사람 거를 이제 본 적이 있는데 좀 어렵대, 난이도가. 아, 이게 내가 전에 그 제가 전에 했을 때 그 뛰어가기만 해가지고 그 제 어그로 껐단 말이야. 그랬는데 이런 전개는 이제 본 적이 없었단 말이죠. 아, 이거 열쇠 있어야 되네. 저기에 문이 열려 있는데 문이 열리 어? 어? 이거? 이거 맞아? 아, 아, 어, 밀어주네? 오, thank you. 오, 식스가 밀어주네, 이거를? 어?
잉.
뭐지? 흑! 쭈, 쭈. 오, 이게 걸렸누. 알레레? 이게 걸렸누. 열쇠를 얻었다. 문을 열어. 앙? 앙? 아, 혹시 어, 이건가? 어? 아, 이거구만. 가장 가자. 어우. 저 배터리 어딘가에 있... <laughs> 아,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있구만. 아이고. 어? 오, 쉣. 오. 호호호. 어, 어. 이렇게 갈 수 있나? 아, 된다. 가자. 어? 아, 저 레버를 당기면 뭐가 있나 보다. 가자. 일단 일단 보니까 저 레버에 당기면 뭔가 있어. 오. 어딜 어딜. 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흑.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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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로구만.
오! 오, 왔또, 왔또, 왔또! 오! 어! 오! 오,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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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근데 식스가 저렇게 빨라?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 했다! 버닝! 버닝! 가자. 저희는 갑니다. 세 번째. 가 아닌데? 뭐냐까? 어, 문이 열렸네요. 그대가 들어가죠. 처음엔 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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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우, 이쪽인가? 와우. 진짜, 진짜 다시 봐도 우울하다, 뭔가. 뚜뚜두뚜두 뚜루뚜두. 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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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뭔데? 어, 뭔데? Oh my, 뭔데, 뭔데? 일단 무시하고 갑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오! Oh shit. Oh shit. 뭐야? <laughs> 뭐야, 맘전에? 흥! 야! 어. 오씨, 뭐야? 뭐, 뭐야? 뭔 분위기, 뭔 분위기야, 이거? 뭐냐? <laughs> 어, Thank you. 핫! 천천히. Slowly. 어? <laughs> 뭐야, 목욕탕에서 <laughs> 누군가 아니, 욕조에서, 욕조에서 티비도 나와? 일단, 어. 흐, 히요, 어? 아, 이렇게 해서 우리 리틀 나이트메어스 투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컨텐츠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